우의식 배우가 가광 출연했을 때 은지님이 마로니에 오빠라는 별명을 붙여주셨는데요.
음.
남희 씨와 주승 씨도 만만치 않은 마로니에 아이돌이거든요.
그러니까 깊이가 있죠. 마로니에에서 오래 한 사람들이 얼마나 깊이가 있는데요.
<laughs> 남희 배우와 주승 배우가 봤을 때 진정한 마로니에 오빠는 누구일지 궁금해요. 마로니에 월드컵 해주세요.
제가 또 의식 배우님이 또 나오셨을 때, 아, 이게 대화를 몇 번 나눠보니까 이 대학로에서 정말 오래 계셨구나.
아, 예.
이 느낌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마로니 오빠라고 별명을 지어드렸는데, 대학로에 진짜 오래 계셨죠, 두 분도.
네.
오래 있었죠.
저도 오래 근데 다른 분들에 비하면 오래 있었던 건 아닌데,
네. 네, 선배님들에 비하면.
그래도
그럼요.
근데 대학로가 주는 그 이상한 힘이 있어요.
맞아요.
사실 마로니에 하니까 떠오르는 게 저희 그 젊은 연극제 한참 준비하고 막 대학생 때
네.
맞아.
에.
그 마로니에 광장에 다 모이잖아요. 막 그때 추억이 있어서.
맞아요. 과잠 입고 괜히.
맞아요, 맞아요. 괜히 구호 외치고 그때 좋았던, 예, 마로니에의 추억이 많잖아요, 배우들은.
<laughs> 그러면 남희 배우님, 주승 배우님 두 분 다 한 20대 때부터
그렇죠. 그렇죠.
그렇죠.
대학교 졸업할 때 좀, 네네.
대학교 졸업할 때 청춘을 그냥, 청춘을, 지금도 청춘이시지만, 그러면은 뭐 의식 배우님 이야기도 나왔지만 두 분이 생각하는 진짜 마로니에 1인자 뭐 생각나시는 분 있으세요?
맞습니다. 아, 마로니에 1인자?
이제 테베랜드 안에서는 그래도 이석준 선배님이 아닐까.
마로니에.
가장 오래 하셨고 연극을 매년 많이 하시고 연출도 하시고 그래서 마로니에 왕자님이시죠.
아, 그러네요. 왕자님. 남희 배우님도 생각나시는?
저희 연출님이신 그 신유청 연출님이 또 마로니에 또 그 잔뼈가 굵으시거든요.
연출님. 라디오 듣고 계시지 않을까요, 연출님?
그러니까요. 예.
안 들으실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
<laughs>
<laughs> 너무 바쁘세요.
<laughs> 아, 저희 연출님은 저도 뭐 연극 연출을 하고 싶은데 못할 때는 뭘 했어요? 라고 물어보니까 마로니에 근처에서 카페 알바를 했대요.
네.
근데 연극 연출을 하고 싶은데 대학로는 못 떠나겠으니까 할 수 있는 일이 거기서 카페 알바를 했다라는 거예요.
아.
그 얘기를 듣는데 아, 정말 연극을 사랑하는구나 해서
사랑하는구나.
진짜 마로니 오빠네요.
마로니에 오빠로.
진짜.
네.
예.
카페 이름 마로니에 오빠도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마로니에 오빠.
<laughs>
네.
괜찮다.
아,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 연출님 한번 모셔서
아, 네.
대단하신 분이죠.
대화하는 시간 나눠보고 싶어요.
네, 정말 모시고 싶어요.
진짜.
네.
그때 같이 나와주세요. 마로니에 오빠들 특집으로 한번 나올래요?
<laughs>
의식 씨, 연출님, 주승 씨, 남희 씨 이렇게 마로니에 오빠들 특집으로
<laughs>
마로니에
한번.
아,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.
특집에 재밌다.
<laughs>
너무 웃길 것 같아. 마로니에 오빠들 특집, 그리고 마로니에 언니들 특집 하면 또 나오실 분 많아요.
많죠, 많죠.
많아요. 예, 많으니까 기대해 주시고.